예, 국무조정실장님, 청년정책의 주무부처가 이제 그 국무조정실 맞죠?
예. 네.
네, 저 피티 한번 봐주세요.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 초부터 우리 청년이야말로 국정의 동반자, 국정 기본 방향의 청년 정책 이라면서 이제 청년들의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국정에 반영하겠다 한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래서 청년 종합대책을 발표했고 그 대책 중 하나로 청년기본법 시행령을 지금 개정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을 보면 그 이백이십일 개의 정부 위원회에 청년 참여를 확대시키겠다. 이 내용입니다.
예.
그게 주된 내용인데요.
네네.
한번 다음 한 페이지 한번 보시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 시행령을 개정해서 청년들이 어떻게 위촉되었는지를 보니까 저, 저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전체 이십일 개 위원회 중에 백오십일 개 위원회는 청년이 단 한 명도 지금 위촉되지 않았고요. 전체 사천육백일 명이 이제 위원회 저 전체 총원인데 청년위원은 백이십칠 명으로 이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게 문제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다음 피티 한번 보시면은 이게 이제 국무조정실 산하에 있는 열 개의 위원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청년정책의 주무부처가 국무조정실임에도 불구하고 이 국무조정실 산하에 있는 위원회조차도 청년정책조정위원회와 다른 두 개 위원회만 청년위원을 임명하고 일곱 개 위원회는 단 한 명도 위촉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지금 원래 그 시행령을 개정한 그 취지와도 맞지 않기 때문에 이 국, 국정감사가 끝나더라도 청년전 위촉을 비롯한 청년정책 전반을 점검하고 좀 결과를 좀 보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의원님, 어, 옳으신 지적이고요. 어, 이게 이제 작년 십이월에 시행령이 개정이 됐는데, 이게 이제 기존에 있던 위원들이 임기가 만료가 되시면 그때 이제 교체하면서 청년이 어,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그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그 임기가 도래하지 않은 위원회에서는 저희가 청년위원을 위촉하지 못했음을 좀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어느 시기부터 저 청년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런 데이터라도 좀 해서 좀 보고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